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신장이라고 합니다. 역시 언제 들어도 흥미로운 무한의 계단 브금. 제가 오랜만에 무한의 계단을 해봤는데요. 네, 어... 그냥 하다 보니 조금 심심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네, 그럼 자, 두말 않고 바로 해보도록 하죠. 참고로 제가 캐릭터가 별로 없어요. 총 이십 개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단계에서 먼저 간단하게 십 가보도록 하죠. 자, 십에서 죽고요. 이번에는 오십 가도록 하죠. 천천히 가도 이렇게 가도 게이지가 만땅이죠. 메뚜기 잡자. <laughs> 유재석 잡자. 자, 오십에서 죽어줬죠? 이번에는 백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나 혼자 몰두하다 보니까 평소처럼 초반부에 빨리 가게 되네요. 아, 그리고 황금돼지가 있어서 돈을 되게 쉽게 벌 수가 있어요. 자, 얼마 안 남았죠? 죽어라! 자, 백삼십 가볼게요. 어, 잠깐만, 왜 터치가 안 되지? 왜 터치, 왜 터치가 안 될까요? 잠깐만요. 좀 껐다 오겠습니다. 다시 들어가고 있죠? 반달인가요? 아, 새도 있네. 응. 조금 많이 신기한 도형이네요. 자, 됐습니다. 이제 한번 백삼십 가보도록 할게요. 빨리 가도록 하죠. 아! <laughs> M, M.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어, 진짜 왜 이러지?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죠.
네, 벌써 사십 왔어요. 오십. 제가 지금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숫자를 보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었네요. 이왕 돈도 좀 모였겠다. 캐릭터나 한번 사보도록 하죠. 어딨죠? 어, 어, 어딨지? 아, 그리고 만약 무한의 계단을 하시는 분은 무슨 캐릭터가 있는지 한번 보여주셨, 한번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백오십, 아. 자, 그럼 한번 이걸 마지막 무한 모드로 하고 다른 모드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직 분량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아, 어, 조금 심심한데 한 판만 더 해볼게요. <laughs> 하하. 네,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죠. 도둑 잡기 한번 해볼게요. 개 섞어라 이놈! 네가 그러고도 정의의 사도라고 할 수 있겠느냐? 개 섞어라 이 도둑놈! 아! 자, 다음 모드 백만 볼트 모드. 오. 아, 아! 아, 이 정게 이건 줄 알았어요. 아, 아깝다. 아니지, 아니지. 한번 모드를 바꿔볼게요. 릴레이 모드. 과연 몇 가지 갈 수 있을까요?
열심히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렉이 조금 걸리네요. 그게 단점이에요. 아, 음, 음. <clears throat> 원래 제가 이거를 아, 사까지밖에 못 갔네. 한번 오 도전해볼게요. 어? <laughs> 둘이 같이 쓰러졌어요. 그냥 이거는 직감대로 올라가는 게 짱인 것 같아요. 벌써 백 넘었죠? 지금 무한모드로 치면 벌써 백 넘었어요. 아! 그럼 다시 어, 어, 배틀? 배틀 좋죠. 아, 오랜만에 한번 다시 무한모, 아, 스테이지 모드 십일 단계까지 했어요. 시간이 이렇게나 지났네요. 깨긴 했는데. 별 두 개밖에 못 봤죠? 계속해서 올라가 줍니다. 아, 별 한 개다. 이제 깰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네요. 아! 별 두 개 받을 수 있었는데. 아, 뭐지? 터치 오류가 있었나봐요. 아! 아! 그럼 무한모드로 마지막 무한모드를 한 번 더 해볼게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아니네요. 한 번 더! 마지막 자신감으로. 아, 십! 와, 십 뭐냐.
한번 천천히 가볼게요. 일단 초반부에는 살짝 지루하니까 속도를 조금 내보도록 하죠. 바깥 경치 좀 보십시오. 하늘이 보이네요. 공사장도 있어요. 고층 건물을 짓나봐요. 아, 오, 백이십삼. <laughs> 근데 도대체 이 계단을 누가 만든 걸까요? 그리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나는 주먹을 날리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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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원피스라고 아시나요, 만화? 거기 나오는 루피 총난타 같아요. 아니면 토리코에 나오는 토리코의 무한데모 펀치 같기도 하고. 지금 위에 광고가 떠 있어요. 더 강한 포켓몬을 잡으라고. 아, 백이십구다. 이번에 한번 진짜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죠. 아, 아직 사 분 정도 남았으니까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아! 아, 왜 이러지? 아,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 성 이외에도 많은 영상을 찍었는데 다 분량 때문에 날아가 버렸어요. 분량을 조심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클래시 로얄만 두 편 찍었는데 다 날아가, 다 날아가 버렸어요. 어느덧 이백에 가까워졌죠? 이백. 아! 고속 쓰도록 하죠. 어? 아니, <laughs> 아니! 한번 피브이피 해보도록 하죠. 이대로 끝내는 건 조금 허무하니까 랭게임 돌려보도록 하죠. 제가 <laughs> 한 번 이긴 이유가 막 몇십 판 하고 나서 한 번 이긴 게 아니라 이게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 다 오류가 났어요. 오류가 나서 렉이 걸려서 한 번에 끝나거나 아니면은 탈락해버렸습니다. 어? 뭐죠?
이 어이없는 상황은 그래도 보석 세 개 얻죠? 투, 원, 고! 빠르게 올라간답니다. 많이 올라간다고 좋은 건 없지만 역시 좋은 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죠. 어? 왜 이러지나? 잠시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광고네요. 이! 오, 재밌어 보인다. 하지만 전 하지 않겠어요. 어? 어, 다행이다. 다시 한번 랭게임을 돌려보도록 하죠. 두 번 이겼죠, 이제? 황금돼지 입에서 금화가 나옵니다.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많은 금화가 나올 수가. 엄청 뚱뚱한가 봐요. 오! 영 번 이긴 사람. 어? 아! 가려졌어. <laughs> 그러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석양이 진다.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이겼죠? 한 번 더. 재대결. 오, 둘 다 만만치가 않아요. 오지마, 떨어져! 오지 말란 말이야! 안 돼, 가, 가, 안 돼! 아, 정신 집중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 오, 그래도 하나 얻었습니다. 자, 마지막 한 판이 되겠군요, 이게. 아, 아직 조금 남았으니까 한 판만 더 하도록 하죠. 마지막 판입니다. 내려가! 내려가란 말이야! 아, 졌네요. 자, 그럼 마지막에 화려한 패배와 많은 실수와 함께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디오스!